안녕하세요. 카페24 박길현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쇼핑몰의 브라우저 타이틀 변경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 타이틀 변경 방법은 의외로 되게 간단한데요. 일단 브라우저 타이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브라우저 타이틀이라고 하는 부분은 요 앞에 있는 요 부분이 파비콘인데 그 옆에 있는 사이트의 특징을 나타내는 설명 문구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카페24 같은 경우는 카페24 쇼핑몰 센터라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저희가 기본 레이아웃이라고 지금 되어 있죠. 처음에 여러분이 카페이십사로 쇼핑몰을 만들다 보면은 이렇게 기본 레이아웃이라고 타이틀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위치는 상점관리, 운영관리, 하단 부분에 검색엔진 최적화 에스이오라는 부분입니다. 클릭을 해주시면 화면이 이렇게 뜨고요. 이 화면에서 타이틀이라는 부분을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페24 쇼핑몰 만들기라고 입력을 하도록 할게요. 해서 타이틀 부분에 카페24 쇼핑몰 만들기라고 지금 입력을 했고요. 아래쪽에 있는 메타 태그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전에 제가 찍은 영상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 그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단으로 내려와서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 상단에 있는 이 아이콘 보이시죠? 피씨 쇼핑몰 바로가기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내 사이트를 미리 볼 수 있는 창이 뜨고요. 원래는 기본 레이아웃으로 되어 있던 브라우저 타이틀이 카페24 쇼핑몰 만들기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브라우저 타이틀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